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이트어답터 라꾸니입니다. 네, 요즘 많은 분들이 맥북에어, 맥북프로, 아이맥, 맥미니 등 맥오에스 기반의 컴퓨터를 많이 찾고 계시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동성과 휴대성 측면에서 주로 랩탑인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의 수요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예쁘고 비싼 쓰레기를 맥오에스 제품은 윈도우 피씨에 비해 성능 대비 가격적인 면에서 엄청 비싸기 때문에 정말 잘 고려해서 나한테 가장 맞는 모델을 구매하는 게 가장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맞는 맥북 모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 씨피유, 뭐 씨피유의 코어 개수가 어쩐다느니, 뭐 그래픽카드의 유닛 개수가 어쩐다느니, 아니면 그 그래픽카드의 벤치마크 테스트 점수가 어떻다느니 정말 다 따져서 구매하면 정말 좋겠지만, 저는 정말 간단하게 생각해서 내가 이 맥 컴퓨터를 사용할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할 것인지 용도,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맞는 맥북 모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알려드리기 전에 저는 맥북 옵션들을 비교해서 정말 성능은 더 좋은 쪽으로, 가격은 더 낮은 쪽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말 가벼운 작업을 하실 분들, 예를 들어서 웹서핑, 문서 작업, 그리고 뭐 영화 감상, 영상 시청, 그리고 음악 감상 등을 하실 분들은 맥북에어 기본형 모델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씨피유 듀얼코어 아이쓰리에 램 팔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면 아주 충분하고도 남는 성능입니다. 여기에 십삼만 원을 추가로 씨피유를 업그레이드 하신다면 쿼드코어 아이파이브로 파이널 컷 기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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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한 영상 편집까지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 편집을 하신다면 맥북 프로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맥북 에어에는 냉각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발열이 심하고 실제로도 발열 이슈가 있기 때문에 맥북 에어로 편집하는 것은 컴퓨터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에도 해롭습니다. 더군다나 맥북 에어 구매란에는 파이널 컷 프로를 구매하는 옵션 칸이 없고 맥북 프로 십삼 인치 기본형에는 있는 걸로 보아서 애플 자체에서도 맥북 에어로 파이널 컷을 구동하는 것을 추천하지 않는 듯 합니다. 두 번째로 간단한 작업들, 예를 들어서 짧은 영상 편집, 간단한 포토샵 디자인 작업, 간단한 음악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최소 맥북 에어 고급형 이상 또는 맥북 프로 기본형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맥북 에어 기본형에 씨피유를 아이파이브로 업그레이드하고 램을 십육 기가바이트로 업그레이드, 그리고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그대로 하면 백칠십이만 원이 나오는데요. 이 가격은 맥북 에어 고급형 그리고 맥북 프로 기본형과 똑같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경험상 영상 편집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램 팔 기가보다 십육 기가바이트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램 팔 기가로도 영상 작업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자기 자신이 멀티태스킹 작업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꼭 십육 기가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맥북 에어 고급형의 램이 팔 기가바이트고 저장 공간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이지만 어차피 영상 작업을 계속 하다 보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도 용량이 작기 때문에 외장 하드 또는 외장 에스에스디를 쓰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장 공간을 업그레이드할 비용으로 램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맥북 프로 십삼 인치 기본형의 씨피유는 일 점 사 기가헤르츠 quad-core 아이 파이브 팔 세대, 최대 삼 점 구 기가헤르츠 터보 부스터이지만 램은 이천백삼십삼 메가헤르츠 엘피디디알 쓰리 모델로 맥북 에어에 들어간 삼천칠백삼십삼 메가헤르츠 엘피디디알 포 엑스보다 낮은 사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맥북 프로 기본형 십삼 인치도 같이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맥북 에어보다 더 뛰어난 색 영역, 냉각 시스템 쿨러의 기능만으로 영상 편집 또는 디자인 작업 시에 더 수월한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가격에 맥북 에어냐 맥북 프로냐의 차이지만 휴대성을 생각해서 조금이라도 더 가벼운 랩탑이 필요하시다면 맥북 에어로 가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조금이라도 더 원활한 작업을 원하신다면 맥북 프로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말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맥북 프로 십삼 인치의 기본형, 중급형의 애매한 위치는 아마도 맥북 프로 십삼 인치가 끝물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듯 합니다. 곧 에이아르엠 기반의 맥북 프로 십사 인치가 출시된다는 소식 아닐까 싶습니다. 세 번째로 길이가 긴 영상, 그리고 이펙트, 트랜지션, 어느 정도의 자막이 들어간 영상들 편집을 하는 것과 해상도가 높은 이미지 포토샵 작업 또는 디자인 작업 등을 하시는 분들은 맥북 프로 십삼 인치 기본형에 램을 십육 기가바이트로 씨티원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천십오 년형 맥북 프로 십삼 인치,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듀얼 코어였고요. 램은 팔 기가바이트, 그리고 저장공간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이 모델로 포케이 영상 작업을 했었습니다. 프록시로 편집을 했지만 가능했기 때문에 현재 나온 맥북 프로 십삼 인치의 쿼드코어 그리고 램의 십육 기가바이트면 영상 작업 또는 디자인 작업이 큰 무리 없이 돌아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로 포케이 이상의 영상 편집, 고해상도 이미지의 포토샵 작업, 고퀄리티 디자인의 작업을 하실 분들은 최소 맥북 프로 십삼 인치 고급형 이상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맥북 프로 십삼 인치 고급형부터는 기본형 중급형과는 다르게 십 세대 쿼드코어와 삼천칠백삼십삼 메가헤르츠 엘피디디알 포 엑스 램이 탑재되기 때문에 성능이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휴대성과 동시에 디자인 프로그램 및 멀티태스킹 작업이 많으신 분들은 램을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올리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그렇게 올리게 된다면 가격이 삼백삼만 원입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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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대성이 중요하다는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성능을 생각한다면 삼백삼만 원으로 맥북 프로 십삼 인치를 할 바에 정말 조금 더 못해서 삼백십구만 원에 맥북 프로 십육 인치 기본형을 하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휴대성을 포기하고 십육만 원이 가져다주는 성능 차이는 컴퓨터를 정말 잘 모르는 일반인도 쉽게 체감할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애플 공식 홈페이지 교육 할인 또는 다른 할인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를 한다면 맥북 프로 십육 인치 기본형을 삼백만 원 아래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대생, 미대생, 디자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전문적으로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소 맥북 프로 십육 인치 기본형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자, 우선 공대생, 미대생, 그리고 디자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오토캐드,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인디자인, 스케치업, 라이노, 쓰리디맥스, 씨포디, 마야 등의 프로그램을 필수적으로 쓰실 텐데요. 이 프로그램들을 돌릴 최소한의 사양은 윈도우 기준으로 아이 세븐 쿼드코어 이상, 램은 십육 기가바이트 이상, 그리고 저장 공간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이상, 그래픽은 내장 그래픽이 아니고 외장 그래픽 알티엑스 이공육공 맥스큐가 장착된 모델입니다. 맥북 프로 십삼 인치는 모든 모델이 다 내장 그래픽이기 때문에 절대 거들떠 보지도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말 정말 굳이 휴대성을 위해서 맥북 프로 십삼 인치를 쓰셔야 하겠다는 분은 정말 어쩔 수 없겠지만, 휴대성을 포기하고 십육 인치를 선택하셨다면 정말 그 이점이 몇 배나 더 크고, 그리고 십삼 인치에서 그 프로그램을 돌릴 때와 십육 인치에서 돌릴 때의 확연한 차이를 정말 체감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십삼 인치와 십육 인치의 화면 크기부터 쿼드코어, 식스코어, 코어 개수 차이, 그리고 외장 그래픽의 여부 차이가 성능 면에서 많이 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면 크기는 외장 모니터를 사용해서 쓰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랩탑의 그래픽 성능에 따라서 외장 모니터를 연결했을 때 일정의 성능 저하가 있기 때문에 내장 그래픽만 탑재되어 있는 십삼 인치 모델에 외장 모니터를 연결해서 쓸 경우에 작업 속도가 이전보다 더 더디게 진행이 됩니다. 공대생, 미대생, 그리고 디자인 작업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여유가 되신다면 우선적으로 외장 그래픽을 업그레이드 하시고, 거기서 더 여유가 되신다면 램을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문 영상을 편집하시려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포케이 영상들을 multicam 편집하거나, 그리고 럿 작업, 컬러 그레이딩, 그리고 자막 작업, 뭐 쓰리디 작업 등을 하시려면 최소 맥북 프로 십육 인치 기본형 이상 모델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영상 편집자의 경우에는 외장 그래픽보다 우선적으로 램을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 여유가 되신다면 외장 그래픽을 늘리시고, 거기서 더 더 더 더 더 여유가 되신다면 저장 공간을 늘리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제 생각과 기준에서 맥을 사용하시려는 분들을 임의의 다섯 개 분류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저의 의견에 여러분들의 신중한 고민을 더하셔서 좋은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레이터답터 라꾸니였습니다.
Down. Did you forget your phone cord? We'll buy one in the next small town. Get dinner at an IHOP. A shower at a truck stop. We'll listen to some Johnny Cash. Take my